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직접 사용해보고 유용한 앱들을 소개해주는 남자 앱소남입니다. 앱테크 이거 하나로 종결. 진짜 앱테크로 돈 버는데 진심이라면 이 앱 시작하세요. 잠자면서 삼백만 원 넘게 버는 사람도 있는 이 앱 이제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물가는 오르는데 월급은 안 오르고 본업에만 집중하자니 여유가 너무 없어 부업을 고민할 수밖에 없는 요즘인데요. 그래서 쉽게 할 수 있는 부업을 찾다 여러가지 앱테크를 해보셨을 거예요. 하나의 앱에서 할 수 있는 미션이 너무 적거나 똑같은 미션만 해야 해서 지루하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앱은 준비된 미션의 종류가 무려 열 개, 그 중에 무제한으로 수입을 벌 수 있는 미션도 있어요. 똑같은 미션으로 지루할 때 다른 미션으로 바꿔가며 지속적으로 부업을 유지할 수 있는 오늘 소개해드릴 앱은 바로 머니쿤입니다. 머니쿤에서는 부업 이외에 여러가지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요. 지금은 용돈 지급 이벤트로 현금 지급 이벤트를 진행 중이고, 이전엔 골드바, 백화점, 배달의 민족 상품권 등의 이벤트를 진행했어요. 이벤트 응모권은 수익을 만들기 위해 진행하는 미션 횟수에 따라 응모권을 지급해 주는데요. 돈도 벌고 응모권을 받아 이벤트 응모도 할 수 있어 일석이조예요. 그럼 설치는 평소처럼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 설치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머니쿤의 부업에 대해 알아볼게요. 아, 먼저 알려드릴 내용이 있는데 머니쿤의 화폐는 쿤이에요. 기본적으로 일 쿤이 일 원으로 생각하면 되지만 쿤의 환율을 원화보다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그럼 진짜 머니쿤의 부업에 대해 알아볼게요. 메인 화면에서 부업을 눌러보시면 머니쿤의 꿀 부업들이 모여있어요. 하나씩 간단히 설명드리면, 첫 번째로 공유 부업은 카톡으로 머니쿤을 공유하면 오에서 이십 쿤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하루 동안 열두 번의 공유를 하면 최대 백 쿤까지 랜덤으로 쿤을 추가로 받을 수 있어요. 대신 동일한 카톡방에는 삼십 일 이후에 다시 공유를 하셔야 쿤을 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영상 보기 부업은 정말 단순하지만 운이 좋으면 보상이 큰 미션으로 하루 세 번, 오전 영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한 번, 열두 시에서 십팔 시까지 한 번, 십팔 시에서 이십사 시까지 한 번, 총 세 번 광고 영상을 보고 보상으로 일 쿤에서 최대 일만 쿤까지 랜덤으로 받을 수 있어요. 실시간으로 오백 쿤 이상 당첨자를 보여주니 저도 당첨되고 싶은 욕심이 생겨요. 세 번째는 소셜 부업으로 팔로워 오십 명, 게시물 이십 개 업로드가 되어 있는 인스타 계정이 있어야 해요. 저는 아직 기준에 충족하는 인스타 계정이 없어 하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설명을 보니 댓글을 달면 사십 쿤, 좋아요에 삼 쿤, 팔로우 이십오 쿤 무제한으로 지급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혹시 기준이 돼서 소셜 부업을 해보시면 후기 좀 부탁드릴게요. 네 번째는 저장 부업으로 가이드를 따라하기만 하면 무조건 십오 쿤씩 주는데요. 대신 정해진 수량이 있어 선착순으로 진행할 수 있어요. 처음 진행하시면 네이버 화면에서 로그인을 해야 해요. 가이드를 따라 로그인을 하시고 클립보드에 자동으로 복사된 검색어를 검색하고 화면을 밑으로 내리면 저장해야 하는 가게가 표시되는데요. 가게를 눌러 저장하시고 페이지를 구경하시면 십오 쿤을 받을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방문 부업으로 저장 부업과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점은 해당 가게 페이지에 접속해 주변 명소 페이지에서 오에서 십 초 정도 있다가 공유하기 버튼을 눌러 머니쿤으로 공유하면 무조건 팔 쿤씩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정해진 수량이 있어 선착순으로 진행해야 되니 빠르게 받아가세요. 여섯 번째는 저장 부업과 방문 부업이 모두 소진되었을 때 활용할 수 있는 부업 메뉴인데요. 무제한이라고 표시되어 있지만 막상 들어가 보면 진행할 수 있는 개수가 많지는 않아요. 진행 방법은 저장 부업과 방문 부업이랑 비슷한데 진행하는 플랫폼이 네이버가 아니라 카카오맵이나 카카오 채널, 코지로 등의 플랫폼에서 진행하게 돼요. 일곱 번째는 게임 미션으로 쉬운 게임과 적립이 많은 게임 두 가지 카테고리가 있고 처음 접속하시면 권한 설정을 하셔야 보상을 받으실 수 있어요. 게임 중에 예를 들면 여행마을이라는 게임은 레벨 삼 달성 시 이백삼 쿤부터 육십 레벨 달성 시 만 삼천사백이십육 쿤을 지급해주는데 모두 합치면 삼만 구천구백십육 쿤을 받을 수 있어요. 여덟 번째는 설문 부업으로 쉬운 설문부터 적립이 많은 설문 두 가지 종류가 있고 처음 질문 몇 가지를 통해 설문 대상자가 아닌 경우 설문이 진행되지 않고 종료될 수 있어요. 처음 방문하시고 진행되는 설문을 토대로 설문 대상자 여부를 판단해 앞으로 제공되는 설문의 종류가 다를 수 있으니 솔직하게 설문에 답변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아홉 번째, 열 번째는 동일한 방법인데 진행하는 미션의 차이가 조금 있어요. 간편부업과 간편부업 플러스로 명칭부터 비슷한데요. 접속해보면 앱 설치, 에스엔에스 팔로우, 회원가입, 게임하기 등 앞에서 진행한 미션과 비슷하지만 종류가 더욱 많이 있어 쿤을 모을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날 수 있어요. 부업 메뉴에 있는 쿤을 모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드렸는데요. 이외에 혜택 메뉴에 가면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이벤트 응모센터, 쿤 모으기 미션, 출석 체크, 친구 초대, 체험단 등 부업에 있던 미션과는 조금 다른 종류로 수익을 만들거나 혜택을 볼 수 있는 메뉴이니 나에게 맞는 혜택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쿤의 환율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마이페이지에서 적립한 쿤을 현금으로 출금이 가능해요. 만쿤부터 출금이 가능한데 만쿤을 출금하면 구천육백칠십 원을 지급받을 수 있으며 일주일에 일 회 받을 수 있어요. 원 환율은 쿤이 조금 손해보는 느낌인데요. 반대로 기프티콘을 구매하면 네이버페이 만 포인트를 구천구백칠십오 쿤으로 구매가 가능해요. 이때는 쿤 환율로 조금 이득을 볼 수 있어요. 추가로 이렇게 교환할 수 있는 기프티콘의 종류가 천오백 개가 넘으니 필요한 곳에서 쿤으로 구매한 기프티콘으로 결제하세요. 지금까지 부업앱의 종결자 머니쿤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어요.